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중간 부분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읽어드립니다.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시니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모세에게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결에, 성결한 모양으로 준비하고 또 삼 일 동안 성결을 준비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때를 가르쳐주면서 준비하라는데 드디어 준비가 끝나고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그 약속하신 장소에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강림에 보면 불이 나오고 나팔 소리가 나오고 진동이 나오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과 권능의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다 이랬는데 하나님이 등장하면은 그 앞에 죄인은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또 가까이 하지 말고 경계선을 넘어오지 말라는 말씀도 하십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하나님을 본 자는 다 죽는다고 구약에서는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그 불이 나와 그들을 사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모세에게만 특별하게 대면해서 이야기하시면서 모세를 통해 백성에게 중보해서 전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중보자로 모세를 세웠듯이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의 모습으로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는 불과 같은 하나님께 심판받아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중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 중재자로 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고 죽지 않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오늘 보게 되는데 오늘 첫 번째로는 이제 준비가 끝난 것을 보게 됩니다. 준비, 두 가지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옷을 빨게 되고 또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가까이 하실 때 제일 먼저 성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가 있는 곳에 또 더러운 곳에 하나님이 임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대로 옷을 빨고, 이것은 외면을 말하죠. 겉모습도 깨끗이 하고 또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이 내적 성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내적으로 외적으로 다 하나님의 그 성결을 유지하고 또 하나님 맞을 준비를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결과 순결로 몸과 삶을 단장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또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겉모습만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받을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예배 드리러 오다가 친구와 다툰 일이 생각나거든 가서 먼저 화해하고 다시 돌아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화난 상태, 그 다툼의 상태로 하나님께 나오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 것은 외적인 것과 또 우리 내면을 함께 정결하게 회개를 통해 깨끗이 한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두 번째 보면요, 불 가운데 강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타날 때 오늘 세 가지 현상, 나팔 소리가 들리죠. 또 불 속에 하나님, 불을 통해 하나님이 임재했죠. 또 이 온 땅이 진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 권능과 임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시니까 눈앞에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영이 그곳에 임할 때 땅이 진동하고 불과 같이 임하시며 또 나팔 소리가 들리면서, 이 옛날에 나팔 소리는 왕의 행차, 행차가 있기 전에 나팔수가 먼저 나팔을 붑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모든 피조물의 왕이신 하나님 이 땅에 오실 때 이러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십육 절에 보면요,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시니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에 온 산이 불덩어리가 돼, 불덩어리. 하나님이 막 임재는 불입니다. 불. 성령의 임재도 불입니다. 불. 성령이 우리 속에 오면 막 뜨거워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방언이 터져 나오기도 하고 또 기도가 터져 나오기도 하고 눈물이 터져 나오기도 하고 찬양이 터져 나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 속에 임재하는 증거이고, 오늘 이스라엘에 임재하는 증거는 그 시내산 모든 꼭대기가 막 불타는 산처럼 그렇게 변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요. 그렇지만 하나님과 이 백성 사이에 경계를 세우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피조물인 인간과 하나님을 구별하는 선을 세우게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세우셔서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며 인간은 그 선악의 경계를 넘지 못하도록 이 경계선을 둔 것처럼 오늘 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경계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유일하게 한 사람 중보자가 필요하니까 모세하고는 직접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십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모세는 올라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하시면서 백성들에게 경고하라는 거예요. 그 자꾸 하나님 보려고 산 위로 밀려 올라오는데 넘어서면 죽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한 자 모세 외에는 이 백성이 아무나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그 영역 안으로 들어왔다가 죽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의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 하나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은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그러니까 산 주위에 경계를 세우라는 거예요. 그 경계선에 제사장들이 성결한 옷을 입고 지키고 있는 겁니다. 뭐 하나님에 대한 호기심, 하나님에 대한 또 궁금증 이런 게 많겠지만 하나님이 임재한 장소, 불덩어리인 장소에 넘어서는 순간 바로 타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라오지 못하도록 막아놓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렇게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그러니까 넘어오면 죽는 그 죽음의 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이 됩니다. 이걸 반대로 보면요. 자기가 하나님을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것이죠. 결국 아담과 하와가 그 자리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처럼 되려 하다가 추방되었듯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택한 자 모세 외에 말씀을 전달할 이 모세 외에 다른 아무나 다 들어와서는 안 되고 죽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경계를 정해놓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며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모든 걸 허용하시지만 경계를 두시는 것입니다. 자녀가 아무리 귀여워도 자녀는 자녀고 부모는 부모인 것처럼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을 닮으려 해도 하나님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이렇게 경계를 통해 드러내시는 것이죠. 또 그것이 안전합니다.
모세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죠. 물론 하나님이 오라 했지만 그 하나님의 거룩한 영역으로 올라가서 말씀을 들어야 하지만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사랑하셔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백성에 가서 이 말씀을 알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삼 일 동안 정결하게 준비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이 이 땅에 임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신약의 성도들은 이것이 아닌 우리의 육체의 모양 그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인간이 되셨다는 것은 강림하신 것입니다. 낮아지신 것입니다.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그는 똑같은 우리 인간의 육체로 오셨지만 그는 구원자이시고 우리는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그 경계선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또 세상에 대한 경계선이 있죠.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물이 밀려오지 못하도록, 또 교회의 거룩성이 파괴되지 못하도록 십자가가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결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갈 때 우리는 무한한 하나님의 영역 안에 들어가서 하늘의 복을 가지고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와 교회 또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 경계선은 바로 이 성도들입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잇는 다리가 되는 것은 바로 교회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시며 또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과 믿지 않는 친구나 이웃에게 복음의 다리가 되고 통로가 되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삼 일 이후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모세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백성들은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셔서 그 생명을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거룩한 보좌를 버리시고 육체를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을 기억하는 이 아침이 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는 구원자이셨고 우리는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현실의 삶 속에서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